해주시면 안 돼요?
딱 봐도 x랑 y랑 뭐야?
아,
X랑 Y랑 역함수.
역함수.
역함수지.
네.
예, 역함수의 교점이니까 얘랑 연립을 하는 게 아니라 얘랑 x랑만 하면 되지.
X는 Y.
네.
네.
역시 뭘 그려요? 그래프.
그래프.
꼭지점이 2분의 3,0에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 위다, 그지?
예.
맞아요?
네.
맞냐고요?
네.
아, 아,
Y는 x? 예? 맞아?
아.
이거지?
네.
구하시면 되나요?
네.
이게 루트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랑 x랑 같다고 놓고 제곱할 때 절대로 부호 바꾸지 마라 했지. 대답 좀 해라.
네, 선생님.
그래서 둘이 연립하면 x 더하기 3, x 빼기 1은 0이니까 x는 마3 또는 1이죠.
네.
근데 네가 봐도 어디야?
1. 아, 네.
1이지. 여기밖에 없어. 마3이 어떻게 나와, 그지? 계세요.
네.
오케이.
네.
오케이.
74번으로 갑니다.
아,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문제는 내가 풀고 있는 확.
아, 저희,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74번도 별표 치시고요. 지운다. 네네.
네.
지운다고.
몇 번까지 할 거예요?
다요.
아니, 다 안
아니, 숙제를 다 안 내면 되잖아. 왜 화를 내?
한 입으로 두 말 하네.
숙제를 다 안 내면 되잖아요. 안 내면.
아니, 제가 다 낼 거예요? 라고 했어요?
안 낸다고 그랬잖아요. 다 안 낸다.
제가 다 할 거예요? 라고 했죠?
자, fx는 루트 x 빼기 2. 2.
아, 안 돼요.
역함수 2. 그리고 기울기가 마일? 어? 기울기가 마일?
오.
어,
그럼 y는 x랑 뭐임?
어, 네.
대칭. 이게 이 두 점도 뭐가 된? 대칭. 인정?
어.
네.
그랬을 때 요렇게 이제 Q에서 만나는데 밑에 이제 네모로 내려가면 와우!
와우.
OPQ의 무엇이 외접원의 넓이가 외접원이요.
왜 저번까지 나와요?
이런.
이 넓이가 아우 잘 그렸다. 요게 2분의 25파이래.
예.
그러면 PQ가 이제 좌우 대칭이 되니까 중심은 무조건 Y는 X 위에 있을 거야. 그지?
맞죠.
네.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랬냐면 C, C라고 놨어요.
네.
예?
네.
근데 넓이가 가르쳐줬잖아요. 넓이가 몇이라고? 2분의 25파이. 이런 반지름이 루트 2분의 5.
루트 2분의 5.
얘 유리하면 2분의 5
루트, 네.
루트 2지.
네.
와! 와!
와.
와.
45도지.
음,
1대 1대 루트 2지.
네.
아, 네.
그럼 이게 2분의 5 루트 2면 C가 뭐야?
2분의
2분의 5, 2분의 5겠네.
예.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다시 보면 첫 번째 줄에 P의 Y좌표를 A라 그랬어. Y좌표를 A요. 오케이?
음.
아이고 눈 아파. Y에다가 A 대입하면 A는 루트 X 빼기 2지. A제곱은 X 빼기 2니까 X는 A제곱 플러스 2겠네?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가야. 맞아?
네.
이게 첫 번째 가고
유후.
나는 2분의 5, 2분의 5 맞지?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5C랑 이 길이랑 같아야 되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루트 a제곱 빼기 2분의 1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2분의 5의 제곱인가요? 맞아?
네.
예.
이게 반지름이니까 루트 2분의 5예요?
네.
예.
아, 눈이 너무 아픈데. 제곱하면 a 4제곱 빼기 그냥 a제곱이지? 맞냐고?
네, 맞습니다. 5, 3, 2, 2분의 20.
맞아?
예.
눈이 아프니까 조금 쉬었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2시간이요. 아이고.
오셨네, 오셨어.
안녕하세요.
어.
왔다, 왔다!
와. 쌤, 축제, 쉬어 부르신 분.
래퍼님 오셨어요.
예, 뭐, 예. 쌤 저 이거 혹시 가져가도 되나요?
좀 전까지가.
응. 갖고 다녀야 돼, 그러면.
네.
네, 생각보다 장난 아니네요.
되게 잘 부르세요.
쌤 그거 어디서 찾아보셨어요, 근데?
잘 찾던데?
유튜브에 나와 있던데요.
유튜브에 뒤졌어요.
되게 친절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쌤 막 이러면서 부르시더라고요.
아, 아니 근데 아니다.
앵콜, 앵콜, 앵콜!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a 제곱 제곱 사라지지.
예.
4제곱 빼기 5a 둘이 합치면 몇이야?
24분의 10.
2분의
4분의 26, 2분의 13 빼기 2분의 25 마이너스 2분의 12 마육이지.
14.
그지?
네.
몇이에요?
1.
1이지?
네.
마일이냐 1이냐?
아, 마일. 아,
4차, 3차, 2차, 1차, 마육.
1?
마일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니까 0이지.
네.
그럼 얘는 뭘까요?
음.
2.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니까 0.
오.
그래서 a 플러스 1, a 빼기 2, a제곱 플러스 a 더하기 3은 0. 그럼 얘는 실근 없고, 그지?
네.
그럼 a는 마일 또는 인데 책에서 뭐라고 적혀있지? 양수랬지?
네.
얘가 몇이야? 2. 오케이.
네.
되세요.
네.
여기까지.
끝.
왜 그러냐고 자꾸만.
삐지셨어요?
아, 얼마 안 남았어요. 그 다음에 뭐 합성함수 쉬우니까 잘 할 거고요. 끝났네.
저희 양도인데.
끝났네. 218쪽까지 풀어오라고 하면
아, 아 진짜.
탈서강 할 거예요.
와, 탈서강까지 나왔다. 씨. 아유. 어디까지 할래?
반.
반.
무슨 반이야 반은.
아니, 양심표 한 4장?
양심이 있게 좀 딜을 해.
4장. 어떠심?
14쪽까지만 해와 그러면 됐지?
예.
진짜요?
오, 네.
오.
오케이?
네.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지금 18쪽 풀고 가세요.
18쪽 지금 풀으라고요?
네.
그럼 빨리 풀면 빨리 가요?
네.
진짜요?
네.
서둘러야겠다.
예.
나이?
18쪽이요?
네.
다 풀어요?
네.
아니, 근데 이걸 다 어떻게 18분 만에 풀어요?
다섯 문제인데 뭘요?
다섯 문제는 하나당 10분 걸린다 쳐도
어.
아, 장난해?
50분이잖아요. 그냥
208에서 214까지가 숙제다.
네.
아니, 이걸 어떻게 풀어?
네.
예.
하나만
네.
오늘 개념 정리 없나요?
없죠?
네.
열어놔. 아니, 그냥 열고 너 갔다 오면 닫아.